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네요. 십일절. 뭐 여기저기서 지금 뭐 선전도 하고, 예, 그러고 있는데, SignalMaster 해외 선물 자동신호 차트 리뷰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동영상이 조금 늦게 올라왔습니다. 일단 지난 금요일, 금요일날 나스닥 이백이십팔 틱을 한두 시간 안에 다 이렇게 수익으로 잘 챙겼는데, 오늘 금요일, 금요일장 나스닥 이백이십팔 틱을 어떻게 수익 났나 꼼꼼하게 리뷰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지금 오늘 주요 뉴스 같이 좀 볼게요. 오늘의 주요 뉴스, 뉴욕 증시 보면은 미국과 중국 간의 관세 철폐 계속 뭐 한다 안 한다 했다가 계속 오락가락 하고 있죠. 오락가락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관세 철폐를 뭐 부인도 하고 뭐 맞다고도 하고 하는데, 일단은 지지 좀 받는 모양입니다. 지지. 철폐를 뭐 안 한다고 해서 무조건 떨어지거나 한다고 해서 무조건 오르는 이런 장세가 아니라 지금은 단단하게 지지 기반을 좀 다두고 있고, 여기서 맞고 다시 한번 미국 증시가 상방으로 올라가는지를 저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유럽 증시가 이제 계속 오르다가 미중 관세 철폐 이거 혼선을 주면 주면서 일제히 하락을 했습니다. 종합지수 보면 코스피 소폭 하락을 했고요. 다우존스 에스앤피 소폭 상승, 지지를 좀 받고 있는 모습까지 보고 있습니다. 중국 쪽은 이 뉴스에 이제 민감하게 해서 중국 상해종합 지수는 영 점 사구 퍼센트 마이너스로 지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금요일날, 금요일장 예, 후덜덜한 수익으로 SignalMaster, 마스터 차트를 가지고 어떻게 수익이 났는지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지금 저희 네이버 SignalMaster 이천 명의 구독자와 함께하고 있죠. 이천 명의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스터 차트를 신청하시면 본인 피씨에 바로 설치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상황을 한번 볼게요. 글로벌 시황 방금 말씀드린 대로 미중 무역관세 철폐에 관련돼서 혼선을 주고 있다. 혼선. 미 증시는, 미 증시는 지금 지지매물, 지지매물대를 형성 중이다. 이렇게 좀 봅니다.
나스닥 이제 지금 현재 시간으로 다 보고 있고, 현재 시간에도 유로, 유로 잠깐 볼게요. 유로도 내려가서 사십 틱까지 챙기고 유로 매도 다시 스위칭하면서 다시 매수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오후 네 시 십칠 분인데요. 유로 그리고 crude oil, crude oil 오늘 월요일장인데도 상당히 활발하게 아래쪽으로 사십 틱까지 주고 추가적으로 하락으로 빠지고 있고요. 골드, 골드 아래쪽으로 스물네 틱까지 찍고 나서 반등 다시 열두 틱 더 상방으로 지금 준비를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나스닥 상황을 볼게요. 나스닥, 나스닥 신호로 어떻게 수익 냈나가 좀 중요하죠. 직장인분들 그리고 사, 사업하시는 분들, 자영업자, 집에서 전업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 차근히 준비하고 계실 텐데, 마스터 차트 지난주 금요일, 금요일장, 금요일 저녁 나스닥 리뷰 시작합니다. 시작! 일단 저녁장에 이제 활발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좀 무겁게 무겁게 진행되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 계시죠. 그래서 이제 나스닥 지난주 여기 보시면은 시간 한번 보세요. 밑에 지난주 십일월 팔일 이십삼 시 삼십 분쯤 해서 나스닥 매도로 스물네 틱까지 찍어 놓고 이제 그 다음 전개가 어떻게 되는지 장이 시작됐죠. 미국장 개장했습니다. 이십삼 시 삼십 분 미국장 개장. 서머타임이 반영돼서 지금 한 시간 늦게 개장을 했죠. 나스닥 가격을 저희가 기다립니다. 차근히.
나스닥 나스닥 매수 진입.
나스닥 매수 진입입니다. 매수. 첫 번째 일 차 나스닥 일 차는 매수 진입입니다. 매수 진입 팔천이백 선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위쪽으로
나스닥 입절.
나스닥 열두 틱 익절 먼저 합니다. 바로 나오죠. 바로 지금 신호가 스물네 틱, 스물네 틱까지 확인을 시켜주고요.
나스닥 입절.
그리고 잠시 뒤에 사십 틱까지 갑니다.
나스닥 입절.
사십 틱 찍고 저희가 칠십육 틱 사이클 완성했죠. 두 번째 진입 어떻게 나오는지 볼게요. 이 차 진입까지 팔천이백삼십까지 도달했잖아요. 팔천이백삼십. 그리고 나서 나스닥이 이제 출렁출렁 하면서 잠깐 소강 상태 나타내고 있고요.
나스닥 나스닥 매도 진입.
나스닥 이 차는 매도 진입입니다. 매도 진입
나스닥 입절.
열두 틱 일 차 익절 찍고요. 또 팔천이백 선이 무너지네요.
나스닥 입절.
팔천이백 선 무너지면서 스물네 틱 사십 틱까지 찍습니다. 사십 틱.
나스닥 입절.
나스닥 익절 두 번째 진입도 성공이죠. 칠십육 틱을 두 번 찍었습니다. 두 번. 세 번째 진입 어떻게 되는지까지 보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차트에 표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인위적인 조작이 할 수가 없습니다. 인위적인 조작을 할 수가 없고 본인 피씨에, 본인 피씨에 바로 설치 가능합니다. 신청하시면 본인 피씨에 바로 설치 가능합니다. 세 번째 진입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세 번째 진입
나스닥 나스닥 매도 진입.
나스닥 삼 차 진입은 매도 진입입니다. 매도 진입. 글씨가 안 써졌네요. 그리고 팔천이백 선에서 완전히 무너진지 봅시다. 팔천이백 선
나스닥 입절.
열두 틱 찍고요. 연달아서 스물네 틱, 사십 틱 찍으면서 폭락했습니다.
나스닥 입절.
나스닥 일 차 열두 틱, 스물네 틱, 사십 틱까지 해서 완전히 폭락했네요. 해서 연속으로 지금 세 번 칠십육 틱씩 세 번 거래하시는 분들 수익 많이 내셨죠. 금요일날 차트가 증명을 하고 신호와 수익을 보여줍니다. 칠십육 틱씩 세 번 이백이십팔 틱. 세 계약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한 계약부터 차근히 공부하시면서 따라오시면 되고요. 본인 피씨에 오늘 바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유로, 골드, 오일 다 봤고요. 그리고 나스닥까지, 나스닥까지 금요일날 어떻게 금요일날 이백이십팔 틱을 수익을 냈는지를 여과 없이 그대로 보여드렸습니다. SignalMaster 네이버 이천 명의 구독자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시그널 마스터를 검색하시고 마스터 차트를 다운로드 받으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